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계속되는 율법의 말씀 우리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율법을 우리가 읽을 때 항상 이 관점으로 읽길 바랍니다. 율법은 구원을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구원을 누리기 위해서 주신 선물이다. 예, 이 마음 가지고 읽고요. 예수 믿는 자는 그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 율법을 능히 지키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 관점으로 또 말씀을 읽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율법의 정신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아, 계속되는 율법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뭐 우리를 엄격하게 말씀 주고 명령하셔서 이거 못 지키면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안에는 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아, 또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고 싶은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 보면 우리의 소유를 지켜주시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어, 인간 개개인의 소유를 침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사랑을 보게 되고요. 오늘 본문은 약자를 지켜주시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제는 소유를 지켜주시고 싶어 하신 하나님, 오늘은 약자를 지켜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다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쭉 보면 약한 자들 너희들이 압제하지 말라, 괴롭히지 말라, 또 약한 자들을 보호해줘라, 이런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약자들의 목록이 쭉 나오는데 뭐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여성, 여성은 당시에 약자였죠. 그 여성과 동침하게 되면 꼭 책임져야 된다, 버리면 안 된다. 예, 당시에 이렇게 여성을 물건 취급하고 버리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법도 상당히 진보적인 당시의 법이었습니다. 반드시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예, 여성은 약자죠. 또 이십일 절 보면 이방 나그네 압제하지 말라. 이것도 예, 약자입니다. 이방인, 나그네, 약자이죠. 또 이십이 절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또 약자입니다. 어, 또 그리고 이십오 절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라. 가난한 자도 약자이죠. 그러니까 모두가 다 약자를 지금 언급하면서 이 약자들을 너희들이 보호해줘야 된다. 어, 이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삶은 약자들의 친구가 되는 삶입니다. 약자들의 보호자가 되는 삶입니다. 약자들의 변호자가 되는 삶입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이 세리와 죄인들, 약자들의 친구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 또 약자에게 사랑을 베풀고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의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 세상은 강자들과 잘 나가는 사람들과 아, 좋은 관계를 맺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인맥을 쌓으면 성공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법은 다릅니다. 약자들과 아무도 돌보지 않는 자들과 관계를 맺어라. 친구를 맺어라. 어, 그러면 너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 하늘의 복이 임할 것이다.
어, 약자들의 친구가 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과의 신맥, 예, 신맥이 이루어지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기뻐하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 잘 나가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인맥 쌓는 인생을 뛰어넘는 약자를 돌봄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는 신맥을 쌓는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우리가 약자를 어, 돌봐야 되고 또 품어야 되고 또 약자들의 친구가 되어야 될 그 중요한 두 가지 이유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첫 번째, 너희도 한때는 약자였다. 우리도 한때는 약자였기 때문에 약자를 돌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예, 약자를 보면은 언제나 우리가 약했을 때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도 분명히 약했을 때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 이방 나그네였을 때가 있었습니다. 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약했기 때문에 또 압제를 당하였기 때문에 이들의 그 억울함과 이들의 고통에 귀를 더 기울이셨고 그들을 구해주셨죠. 이런 은혜를 받았는데 약자였던 너희들이 이런 은혜를 받아서 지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는데 어, 똑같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약자를 보면서도 그들을 섬기지 않는다면 이것은 배은망덕한 은혜를 잊어버리는 행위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약자가 있습니까? 어, 가난한 자들이 있습니까? 소외된 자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을 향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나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 내가 한때 이런 약한 자였지. 그래, 내가 한때 이렇게 부족한 자였지. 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동정심이 아니라 마땅히 내가 그 은혜 받았으니 사랑의 빚진 자로서 이들을 마땅히 돕고 섬겨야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약자를 돕고 섬기는 것은 동정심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에서 바라보면서 그렇게 적선하듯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도 그런 약자였음을 기억하고 그런 약자인 나를 구원해 주시고 꺼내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의 빚진 자 심정을 가지고 섬기는 일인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꼭 이제 이 시선으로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어, 혹시 지금 믿음이 강한 분들이 있습니까? 근데 믿음이 약한 자들을 바라볼 때 왜 이렇게 살아? 아, 이거밖에 어떻게 신앙생활 할 수가 없지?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이 약했을 때를 생각하며, 그래, 내가 정말 믿음이 형편없고 어, 주님 앞에서 연약한 신앙을 가졌을 때가 있었지. 그러나 그때 나를 정죄하지 않고 돌봐줬던 신실한 믿음의 사람 때문에 내가 여기 있지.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지. 예, 내가 믿음이 약했을 때를 생각하면서 이 약한 자들을 바라보고, 아, 그리고 그들을 진정으로 사랑의 빚진 자 심정으로 섬겨 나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약자를 반드시 돌봐야 될 이유. 아, 우리가 약자를 돌보지 않을 때, 그들을 멸시할 때, 아, 그들이 주님께 부르짖지 않습니까? 그 약함 때문에, 그 탄압 때문에, 그 압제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반드시 들으셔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이십사 절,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어, 약자들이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약자를 괴롭힌, 섬기지 않고 약자를 괴롭힌 그 가해자들을 주님께서 반드시 심판할 것이라고 경고하시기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약자의 부르짖음을 가장 잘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자를 힘들게 하고 또 약자에게 고통을 주는 일을 할 때 그것이 그들에게 주님을 향한 부르짖음이 되어서 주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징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타나게 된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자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기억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예, 우리는 그 반대가 돼야 되겠죠. 그 약자를 압제하여서 그들 고통 속에 부르짖게 만드는 장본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약자를 사랑하고 섬기고 품음으로 인하여서 그 약자가 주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위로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 이 사람을 기억해 주세요. 라고 약자가 또 반대편에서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약자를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율법의 약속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자의 부르짖음 가장 잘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 여러분이 지금 약자이십니까? 그러면 부르짖으십시오. 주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약자인 여러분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마음, 이 말씀 붙잡고 오늘 위로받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약자를 지켜주시고 싶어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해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약자를 사랑하고 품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약한 자들을, 가난한 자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정하듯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약했을 그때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사랑의 빚진 자 심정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약할 때 강함 되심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이 찬양 함께 부르며 나아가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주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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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